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짠! 바로 연박사의 사심 채우기 리멘트 개봉기 시간인데요. 커비 리멘트인데 이게 발매가 된 지가 한 세 달 정도 됐나? 요즘엔 바로바로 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네요. 왜 사심 채우기냐? 이게 보이죠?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갸갸 귀여운 웨이들디 피규어. 짠! 커비 인 팝시티라는 이런 리멘트인데요. 지난번에 후쿠오카 갔을 때도 있었던 거 보니까 세 달보다 더 됐나? <laughs> 여기 라인업을 한번 싹 보시면 저의 최애인 웨이들디가 모든 구성에, 이거 딱 하나 빼고 모든 구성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최애밖에 안 들어있는 진짜 혜자 리멘트거든요. 딱 이런 리멘트를 기다렸는데 드디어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 자, 풀 박스 개봉했고 열면 짠! 이렇게 파스텔 톤을 써가지고 아주 패키징도 되게 예쁘게 나왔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코팅도 들어가 있네. 꽤나 신경을 쓴 모양. 라인업은 일, 이, 삼, 사, 오, 육. 커비 인 팝시티 써졌는데 그 팝한 스타일 이런 걸 말하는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쁘고 귀엽고 가격은 꽤 비싼 리멘트잖아. 천이백오십 엔에 발매가, 아니다, 더 비싼 거지? 천이백오십 엔은 세 전이니까 상당히 비싼 리멘트. 자, 그러면 우리 시작해봅시다. 이거 라인업이 사실 너무 좋아가지고 기대가 많이 돼. 하나, 둘, 셋. 짠. 아, 근데 생각보다 좀 작잖아. 이게 비싸면서 이렇게 작으면 어떡해. 이게 피규어가 생각보다 작네. 조금 아쉽잖아. 그렇구만. 지금 실망했나요? 네, 약간 실망하기는 했어요. 어, 이렇게 들었고요. 피규어 크기가 좀 작아요. 미친, 이거 얼굴에 점 찍어 놓은 거 미쳤냐고. 이거 그거 아니야? 막장 드라마 뭐였지? 웨이들디 아니고 와도르디라고 불러주세요. 그리고 커비, 커비는 이렇게 자동차 모습. 바퀴가 굴러가진 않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기가 상당히 작죠? 손톱만 한 것 같아, 손톱. 조금 더 크기를 바랬는데 좀 아쉽다. 이렇게. 근데 디테일 하나는 끝내줍니다. 이 커비 자동차 여기 디테일하면 좋구만. 이렇게 작은데 이렇게 만들어주다니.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브 in 되어 있고 받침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커비라고 써졌네요. 꽂기 전에 여기다가 웨이들디를 꽂아야겠다. 헉! 졸라 귀엽다. 그냥 미쳤다. 첫 번째부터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야? 와, 여기 이렇게 음료수 파는 건가? 왜 펜이지? 이렇게. 와, 이거 커비 모양이었잖아. 심지어 거울 커비 모양이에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커비 얼굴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여기. 와, 아니 웨이들디 미친 거 아니야 진짜? 개귀여워. 헉! 여기 자동차에 이렇게 뿡뿡 바람 나오는 것도 돼 있었네.
짠, 됐다. 이렇게 <laughs> 이 백이 되는 것도 표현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주면 되는 거고, 오, 이렇게 드라이브인 지나가는 길에 이거 한잔 하고 가시라고 우리 웨이들디가 장사하는 거죠. 커비는 근데 이렇게 지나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팔고 있는데 왜 안 사? 당연히 사야지. 너무 귀엽잖아. 점 찍은 웨이들디와 커비. 그래서 첫 번째 거 Perfect Day for Driving 함께 봤습니다. 두 번째, 너무 작은데 근데? 저는 기존 그 리멘트 애들 크기만 할 줄 알았거든요. 그것보다도 더 작네. 다음 두 번째, 하나 둘 셋! 헉, 이거 제가 기다렸던 거. 짠! 아, 저것만 좀 작나 보다. 이건 그래도 조금 더 크게 나왔네. 대박. 미친. 저 이 웨이들디가 너무 귀여운 거야. 이 표정이. 아, 디제잉 하는 거거든요. 이거 빨리 열어봐. 당장 열어봐. 두 번째는 이렇게 와, 디제잉 하고 있는 이 웨이들디랑 커비가 나왔거든요. 크기가 쟤네보다 커요. 다행이구만. 이 정도는 제가 기대를 했거든요. 너무 귀여워. 이, 이 헤드셋 뭐냐고. 그리고 여기 보면 대박. 이름이 디제이 와냐였나봐. 와냐와냐 하고 울잖아요, 우리 웨이들디가. 그래서 디제이 와냐야. 이거 너무 귀여워. 여기 붐박스도 있고 여기 턴테이블도 있고 <laughs> 이렇게 보면 레코드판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뒤에 반짝반짝 빛을 넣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네. 미러 볼도 있고, 미러 볼도 커비 모양이에요, 여러분. 개 귀엽다. 미쳤다 이거. 이렇게 전구도 이렇게 콕콕콕 박혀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아주는 것 같고, 그리고 뒤에 이렇게 빛 작대기가 있거든요. 빛 표현하는 작대기. 이거를 여기 모양이 다 맞춰서 그려져 있어서 정해져 있어요. 네 개 다 꽂았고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꽂으세요. 이러면 무대 완성됐고, 여기다가 너무 귀여워. 우리 주인공인 웨이들디를 이렇게 꽂고 옆에다가 서브 캐릭터인 커비가 옆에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거죠. 춤이라고 하기엔 약간 발레 같네. 와, 너무 이뻐. 이거 너무 귀여운데? 제가 이게 사실 제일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생각보다 더 예쁘구만. 이런 느낌입니다. 좋았어. 가보자고. 다음 세 번째, 웨이들디가 이렇게 잔뜩 들었다? 안 사면 이제 내 손해다. 한번 지나간 리멘트는 돌아오지 않거든요. 하나, 둘, 셋! 짠! 또 웨이들디! 아, 이번엔 풀인가봐요, 풀. 커비가 이렇게 물을 잔뜩 먹어가지고 클리어 파츠로 표현이 돼 있네. 대박인데? 이것도 한번 그러면 개봉해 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나왔고요. 이 공 모양이 자꾸 떨어지는구만. 짠! 이렇게 보면 풀장에 물을 이렇게 다 먹어버린 걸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마신 물을 쏘는 표현이 있거든요. 여기다 커비를 꽂아주는 것 같아요, 이 풀에. 그래서 여기 머금고 있는 게 다 물이겠죠, 커비. <laughs> 그리고 튜브 타고 놀고 있는 우리 감자돌이, 감자둥이 귀여워. 그러면은 얼른 이것도 완성해 주겠습니다. 파라솔 이렇게 꽂아주고, 이 굴러다니던 얄미운 공은 여기 이렇게 데코용인가 봐요. 커비가 <laughs> 귀여워. 이렇게 커비가 양발 꽂고 여기 물 있는 데다가 <laughs> 꽂아주면 이렇게 물을 뱉는 커비 모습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거 귀엽잖아. 아 근데 여기 이게 뭔가 잘못된 건지 의도한 건지 여기 물 차 있는 듯이 위에 이렇게 표현이 돼 있거든요. 의도한 거 아닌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더 물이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대박, 너무 귀여워. 커비가 이렇게 물을 쏘니까 여기 튀겨서 이렇게 살짝 날아가는 모습으로 표현이 돼 있어요. 여기 보면 튜브가 살짝 떠 있어. 이렇게 경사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표정이 아잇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딱 보면, 이것만 보면 커비가 악역 같고 우리 웨이들디가 주인공인데 당하고 있는 느낌이죠. 응, 내 세계관에선 그래. 내가 말하는 게 법이야. 딱 보면 여기 악역이 공격하고 있고 우리 귀여운 감자가 공격당하고 있는 거잖아. 이 아래 이 부분은, 받침대 부분은 색은 같은 것 같아요. 묘하게 살짝 다르나 했는데 뽑기 차인 것 같고 같은 걸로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리멘트 이름은 Splash Tastic Water Fun 이라고 했네. Fantastic Water Fun인데 Splash Tastic이라고 꼬은 건가? 세 개 완성했고요. 네 번째, 하나, 둘, 셋. 짠. 아, 이게 이 시리즈에서 웨이들디가 유일하게 없는 건데 이건 커비가 더 크네. 어, 아, 웨이들디가 없으니까 커비를 좀 더 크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가 스윙 비네트라던가 기존 커비 리멘트 하면 나오는 딱 그 크기거든요. 구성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름은 Graffiti Masterpiece, 그래피티 명작 뭐 이런 거겠죠? 짠! 이렇게 커비는 이런 힙합 모자를 뒤집어 쓰고, 모자 뒤에는 뭐 없네요. 모자 이렇게 쓰고 있고, 여기 이 컬러풀한 이런 붓을 커비가 들고 있는 거겠죠? 어, 귀엽구만. 아주 색감이 이렇게 팝한색, 이 바닥에도 이렇게 물감이 떨어져서 이거 다 네가 지우고 갈 거니 커비야? 여기 보면 Kirby in Pop City라고 적어놨습니다. 웨이들디도 여기 있었어. 메타나이트고 디디디 대왕이고 이게 본인 커비인가요? 마스터피스 맞아? 커비야? 이렇게 딱 해주면 벽 모양 완성이고, 이런 분박스 많이 가지고 다니죠. 색깔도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나왔어요. 힙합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나왔나 봐요. 그리고 이거 지금 칠하고 있는 핑크색 페인트, 이 페인트 흘러나온 부분까지 이렇게 딱 맞춰서 꽂게 잘 돼 있으니까 꽂는 데는 어려움이 없다. 그리고 커비도 이렇게 짠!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사실 이게 예쁘긴 하다. 뒤에 이렇게 배경처럼 뭐가 더 있어서 그런가 눈에 확 띄긴 하네요. 커비 혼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이거 혼자 좀 완성도가 괜찮은 느낌? 책상에 놔두면 너무 귀엽겠죠? 근데 이 아랫부분, 이 팝시티라 그런 건 이해를 하겠는데 이 아랫부분이 살짝 좀 약간 그 반딱거리는 재질 뭔지 아시죠? 제가 너무 여러 번 말했나요? 약간 그 사출 별로인 느낌? 무광으로 좀 해주지. 저게 더 예쁘니까 저걸로 했겠죠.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잘 알겠지 뭐. 다음, 자 이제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짠! 다섯 번째도 들어있는 웨이들디. 근데 표정 왜 안 좋아? 또 커비가 뭐 시켰구나. 다섯 번째는 아, 다이너에서 서빙 알바 하는 것 같은데? 이 위에 떨어진 게 하나도 없잖아. 짠, 이렇게 커비 diner. 어, 그렇죠. 이게 딱 그 American diner 느낌이거든요. 뭐 케첩, 머스터드 이런 네온 사인 간판, 그리고 이 아래 하늘색, 흰색 타일까지 그 전형적인 클래식 American diner 느낌. 근데 이게, 이게 딱 안 맞고 이렇게 그냥 헐렁거린다. 뭐 세워놓으면 상관은 없는데 빡 맞진 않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짠, 이렇게 먹탱이 커비랑 음식 나르느라 바쁜 우리 웨이들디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우리 웨이들디도 그냥 알바생인데 알바몬인데. 아, 이런 미친. 이거 제가 방금 그림을 봤거든요. 웨이들디 표정이 왜 이런지 알았어. 이렇게 커비가 이미 아가리 이렇게 벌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메론소다 같죠? 메론소다에 크림 올리고 체리까지 올린 것 같은데, 이거를 학업하랴 장학금 벌랴 바쁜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웨이들디가, 이것 좀 보세요 여러분. 이거 배달도 하기 전에 커비 이놈 새끼가 이렇게 아가리로 빨아들이고 있는 거였어. 그래서 손님 이러시면 안 돼요 하고 있는 거죠. 개 웃기잖아. Black consumer 커비와 고통받는 알바생 웨이들디였습니다. 귀엽네. 나는 이런 스토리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샀네. 귀엽잖아. 크림부터 쏙 빼먹어버리는. 이게 정작 또 자기 것도 아니었다? 그러면 이제 범죄자죠, 범죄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커비 그만 몰아가야겠다. 커비 팬들한테 고소장 날아올지도 몰라. 자, 그리고 다음 우리 마지막 해야겠죠? 여섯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간만에 리멘트 하니까 또 재밌구만. 또 제가 좋아하는 거 하니까 기분이 몹시 좋아요. 마지막 하나, 둘, 셋! 짠! 스티커 들었다. 어? 이거는 커비랑 웨이들디 둘 다 크기가 큽니다. 아하, 좋아. 아, 아케이드처럼 나왔어. 아, 오락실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건가 보다. 육 번은 이 투명 작대기 들어있으니까 여러 번 버리면 안 됩니다. 저 한 여러 번 버릴 뻔했죠. 한 번은 진짜 쓰레기통까지 들어간 적 있어요. 시겁했지만. Aim for the high score 라고 돼 있습니다. 네라의 하이 스코어 스티커는 심지어 두 개나 있었어. 이 아케이드 이 게임기에다가 스티커 붙이는 것 같아요. 그렇단 말이지. 여러분, 제가 스티커 붙이기를 싫어하는 이유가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만족하게 안 붙이면 스트레스를 받는 타입이라 그래요. 절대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고. 에? 왜 못 믿으시죠?
이쪽은 이렇게 메타나이트, 그리고 반대쪽은 내 지문까지 같이 붙어버렸고 <laughs> 반대쪽은 커비, 푸푸푸 레인저. 사격 게임인가봐요. 보니까 여기 이렇게 커비랑 커비는 이런 비장한 표정하고 있고, 웨이들디는 그냥 칠 웨이들디 든든든든든든든 그냥 즐기고 있죠. 어, 커비는 승부욕이 강한 편, 웨이들디는 그냥 즐기는 편. 푸푸푸 레인저스였던 이후 등장 왕은 바로 디디디 대왕이었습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 제가 왜 스트레스를 받냐, 이거를 한쪽에 그냥 이렇게 딱 붙여서 붙이면 된다는, 되는 거 아니냐 하면은 반대쪽이 남으면, 혹시 반대쪽이 남아버리면 그게 스트레스거든요. 짠, 이렇게 이 정도면 매우 양호하게 잘 붙인 겁니다. 엥? 작대기 어디다 쓰는가 했더니 커비 발에다 꽂는 거였네. 거의 과몰입이 미쳤네. 이렇게 <laughs> 이 정도라고? 그리고 웨이들디는 이렇게 해주는 건가 봐요. 목숨이 커비는 세 개 남았고 웨이들디가 한 개 남은 것 같아요. 웨이들디는 칠 웨이들디라서 그냥 대충 하는 것 같고, 커비만 승부욕이 넘칩니다. <laughs> 이런 느낌. 전반적으로 이것도 진짜 팝하죠. 그 팝하면 빠질 수 없는 그 아케이드 느낌에서 이렇게 적용해서 잘 나왔습니다. 귀엽잖아. 상당히 또 마음에 드는 부분이네요. 자, 그래서 짠. 제가 뭐 어떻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일, 이, 삼, 사, 오, 육 했는데 색깔이 이렇게 맞춰서 나왔나 봐요. 총 여섯 개 이렇게 커비 인 팝시티 같이 열어봤고 컨셉에 충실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은 이번 여섯 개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이거 디제이 와냐 있는 이게 그래도 제일 마음에 들고, 커비 그래피티가 생각보다 예뻐요. 커비만 있는 건데도 이 팝한 느낌에 예쁘고, 커비 다이너 이게 좀 웃기면서 귀여운 웨이들디의 애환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다 예쁘지 뭐. 웨이들디 들어가 있으면 다 예쁘지. 제가 너무 편애하는 것 같다면 맞습니다. 커비 팬 여러분, 커비 어딜 가도 다 있잖아. 자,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은 어떤 게 제일 귀여웠는지 꼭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귀엽고 더 재밌는 연구 많이 들고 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